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일본에서 오 년 동안 살고 있는 몽실이라고 합니다. 저는 현재 일본에 있는 모 메이커에서 영업사원으로 재직하고 있고요. 제 지인들과 제 가족들의 추천으로 인해서 유튜브를 한번 시작해볼까 합니다. 어, 모르는 것도 많지만 열심히 한번 남겨보도록 할게요. 제 일상. 하, 내일도 출근이네요. 근데 어떡하겠니? 해야지! 여러분 제 어때요? 제 티 귀엽죠? 이거 강릉에 아닌가? 강릉이 아닌데 봉평에 있는 어떤 한 장터에서 샀는데 너무 귀엽죠? 요즘에 제가 즐겨 입고 있는 옷이랍니다. 제가 한국어가 조금 이상할 수도 있어요. 제가 하도 하, 이 나라에서 일본어를 쓰다 보니 한국어를 쓸 기회가 전혀 없어서 한국어가 가끔 가다가 조금 와! 한국어 진짜 잘하는 일본인 같아! 라는 말을 하시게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안녕! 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네, 제가 얼마나 사람들이 모일지 모르겠지만 한번 열심히 찍어보도록 할게요. 안녕.